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은 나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예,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대성통곡을 하는 그런 요셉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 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사실 저희가 어제 살펴봤던 44장 33절과 34절에 나오는데요. 이걸 다시 한번 읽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유다의 고백입니다. 베냐민 대신에 자신을 남기라는 그런 고백이죠. 형 유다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베냐민을 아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을 생각하고 있죠. 이 마음이 요셉의 마음에 전달이 된 거죠. 베냐민이 쓴 누명을 해결하고자 하는 유다의 모습. 왜 자신이 베냐민 대신 이 땅에 남아야 하는지를 구구절절 호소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랑 앞에서 복잡했던 요셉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래서 위기를 거쳐서 오늘 본문 45장에서 절정으로 치닫게 되는 것이죠. 1, 2절을 오늘 본문 보시면은요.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에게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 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44장까지 요셉은 형들임을 알면서도 절대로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는데요. 유다의 사랑 앞에서 무너진 요셉은 대성통곡을 하게 됩니다. 22년 동안 얼마나 슬픔이 깊었겠습니까? 얼마나 그리움에 눌려 있었겠습니까? 그 감정이 한번 터지니까 걷잡을 수가 없는 거죠. 댐이 터지듯 터져 나오는 것이죠. 요셉이 이렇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 바로 유다의 사랑입니다. 이게 바로 사랑의 힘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실된 사랑은 사람의 닫힌 마음의 문을 열어젖히고요. 진실된 사랑 앞에서는 버티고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어떤 걸로도 허물 수 없는 것을 사랑은 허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대성통곡을 한 후에 요셉은 다음과 같이 4절에서 말을 하죠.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이건 변할 수가 없는 과거죠. 형들은 애굽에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칼자루를 쥐게 된 요셉이 어떤 복수를 한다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상황이죠. 근데 요셉이 이 상황을 어떻게 푸는지 아십니까? 그게 5절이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형들이 나를 팔아버린 건 맞지만 그건 그저 형들의 부족함을 이용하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자신의 삶을 해석하게 된 요셉의 안경입니다. 사람들한테 받는 고난을 넘어서 하나님의 섭리로 자신의 삶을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안경을 끼고서 우리 삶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이 질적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핵심이죠. 내가 애굽에 와 있는 것은 형들이 나를 팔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에 애굽에 와 있는 것입니다. 왜 보내셨습니까? 생명을 구하려고 보내신 것이죠. 예수님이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왜 오셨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구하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죠. 성경에서 꼭 기억할 사이클은 이 두 가지입니다. 부르시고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과 보내심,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도요, 하나님이 보내시면 가는 겁니다. 그리고 보내신 곳에 던져져서 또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보내신 곳일지라도 우리를 스쳐가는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 낙서도 하고요. 우리 인생을 휴지장처럼 구겨놓기도 합니다. 때론 찢기도 합니다. 요셉의 삶이 그랬죠. 그러나 그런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요셉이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음을 알았기 때문이죠. 형들이 나를 팔았다라는 변하지 않는 사실을, 그 위기를 무엇이 해결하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요셉은 그 안경으로 자신의 삶을 해석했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의 삶을 보면 누구보다 상처가 많지 않았겠습니까? 누구보다 원한이 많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이 명확한 관점으로 삶을 바라봤기에 그늘이 없는 삶, 용서하는 삶, 그리고 화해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요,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가정의 아버지고 어머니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직장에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바로 샬롬이 주어지는 것이죠.
요셉의 삶에서 클라이막스는 총리가 되는 게 아닙니다. 총리가 되는 것은 정계에 불과하고요. 위기가 바로 22년 만에 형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이거였고요. 그럼 요셉의 삶의 절정은 무엇입니까? 바로 형들과의 샬롬인 것이죠. 기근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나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것만으로 부족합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12 형제들의 진실한 화해가 필요합니다. 샬롬이 필요합니다. 이 12 형제들이 결국 12지파의 대표자가 되는데 단지 생명이 유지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서로 사랑하고 연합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정은 바로 오늘 본문 45장 뒤에 이제 15절에 보시면 형제들이 형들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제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절정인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그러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순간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셉의 그 삶의 안경을 다시금 바라봅니다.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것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이 관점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보내셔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알 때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화해하고 용서하며 그늘이 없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유다의 그 사랑이 요셉의 다쳤던 마음을 열어젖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정말 그 사랑, 어떤 걸로도 허물 수 없는 것을 허물 수 있는 그 사랑, 그 사랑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진실한 사랑 앞에 어떤 것도 버티고 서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주님의 사랑의 능력으로 무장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